지금 주가 지수는 투자 심리의 마지노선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마지노선이 깨지는지를 좀 잘 봐야 될 시기가 왔거든요. 미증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S&P 500입니다. 여기 갭으로 들어올린 요 부분 20선 깨고 난 다음에 하나, 둘, 3일 여기 좀 지켜내주고 있는데, 우선은 오랜만에 한 달, 두 달 만에 20선을 이탈했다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되고, 작게나마 이렇게 하나의 작은 박스가 만들어져 있어요. 자, 밑으로 여기 이 저점을 보면은 갭으로 들어올린 저점대 여기를 한번 지켜내줬고, 저점, 저점, 저점 대략적으로 이런 부분 이제 저점대 지지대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위로는 이렇게 고점대 만들어지고 있고요. 여기를 이탈하면 투자 심리가 깨질 수 있는 위치다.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위로는 20선 돌파 다음에 20선 안착을 하는지 봐야 되겠고요. 나스닥 역시 보면은 20선 이탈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4일 지켜내주고 있고, 갭으로 들어올린 이 부분 좀 지켜내주고 있습니다. 역시 나스닥 역시 이렇게 지금 지켜내주고 있는데 이탈 여부, 위로 20선 돌파 여부 봐야 되겠고, 다우 같은 경우는 20선에서 반등 나왔는데 뭐 이대로 올라가면은 thank you지만 조정을 받을 때는 이 양봉 이탈 그리고 20선 이탈하면은 좀 위험해지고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쑥 내려갈 수도 있다. 우선 미국 공포지수 한번 보면은 크게 말고 이렇게 작게 한번 보면 여기가 탐욕 공포 구간이죠. 탐욕 공포 탐욕 공포. 자, 공포까지 갔어요. 여기 공포의 고점대가 형성되어 있죠. 여기 재돌파를 하는지를 봐야 되겠고, 만약에 반등이 좀 크게 온다면 이 탐욕 쪽으로 가면 갈수록 수익은 또 실현 구간으로 봐야 되겠죠. 미증시가 8월 들어오고 난 다음에 쭉 조정받은 것처럼 국내 증시 역시 8월 들어오고 난 다음에 쭉 조정받고 있습니다. 이제 코스피 지수고요. 첫 번째 중요하게 보는 이 밴드를 돌파 다음에 들어오면 반등 주고 들어오면 반등 주고 했던 이 밴드를 지금 살짝 이탈을 하고 있어요. 20선을 타고 가다가 지금 20선 아래서 이틀째 머물고 있거든요. 지난번 지지 두 개 2600포인트하고 2575포인트. 우선 상징적인 2600포인트는 이탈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2575포인트 지난번 여기서 반등 줬던 거 이 갭 부분의 여기 하방 부분 2575포인트도 중요한 두 번째 지지 라인인데 여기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입니다. 여기와 이제 직전 저점에 와 있는 상태이죠. 이평선 60선 지금 걸려 있는 상태고요. 이전에 60선에서 반등, 반등, 60선에서 반등, 오버 하락 다음에 상승, 60선에서 반등, 다시 60선을 지금 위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꽤 그래도 음봉이 크게 나왔는데요. 오늘 대표적으로 초전도체 미국 연구소에서 LK99 초전도체 아니다라는 발표에 관련주 주르르. 자, 이러면서 뭐 신성 델타테크, 자, 급락 나오고, 아모텍 급락, 서남 하한가 같습니다. 아무리 뭐 이것이 뭐 맞고 틀리고를 떠나가지고 이렇게 많이 급등했으면 한번 쳐맞는 게 당연한 거죠. 그죠? 자, 고려제강 급락, 덕성 거의 하한가, 원익 P&E 급락, 서원도 급락 마이너스 24%, 파워로직스 급락, 모비스 급락, 요렇게 초전도체 급락과 함께 지수 하방 압력을 더 주었었는데요. 약간 별개로 초전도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상승하다가 이제 급락했을 때는 오히려 또 기술적 반등도 가능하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반등을 또 해줬죠. 그죠?
지금 뭐 어느 연구소는 뭐 가능하다, 어느 연구소는 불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아직까지 사람들은 기대를 아마 할 거예요. 그래서 또 기술적인 뭐 반등 같은 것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항상 반등 다음에 또 아니라는 것으로 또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이런 테마주 매매는 정신이 없을 거예요. 관망을 하면서 경험을 해보셔야 되고, 매매를 참여하시는 분들은 절대 위쪽에서 사면 안 되겠죠. 만약에 반등을 준다면은 반등에 대한 본인만의 기준을 잡고 당연히 매매를 하셔야 되고, 손절 기준도 빨리 잡으셔야 되고, 퀀텀 연구소에서 뭐 한 달 이내로 뭐 발표를 하겠다 했는데 그전에는 또 혹시 되지 않을까? 또 그런 기대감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위쪽에서는 항상 위험하다. 지금 계속해서 뭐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잘 나가던 2차 전지주들 지금 많이 내려가고 있고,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 중요한 2575포인트 코스피 전저점 금방 계속 지지받던 60선 지금 위협을 하고 있는데, 다시 미증시가 여기를 좀 이탈하고 국내 증시도 그 밑으로 있는 요런 밴드 2575포인트에서 조금 더 여유 있게 2560포인트 정도 중 여기가 머물렀던 하나의 매물대거든요. 여기 저점대 계속 머물러 있고 갭으로 머물러 있던 구간, 미증시와 함께 밴드를 이탈하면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지수 추가 하락 가능성도 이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 지켜내주고 갭이 생긴 이 밴드력, 이 밴드 지지력 앞으로 잘 봐야 되겠고, 지금은 그래도 개별 테마주 장세거든요. 지금 뭐 바이오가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런 애들이 지금 요런 개별주 테마, 로봇 테마 요런 것들이 뭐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주도를 하고 있는 테마주 개별주들이 이런 상승 추이를 이탈하고 내려갈 때는 투자 심리가 더 급격하게 이탈할 수도 있다. 뭐 좀 올라오고 있는 바이오주들도 이렇게 쭉 올라가는 이런 메디콕스 올라가는 추세가 좀 무너지는지, 또 랩지노믹스 20선 타고 가는데 무너지는지, 자, 휴마시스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또 무너지는지, 개별 테마주에서 주도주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주도주들이 각도를 지금 이렇게 올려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것이 무너지면 그 테마주 투자 심리도 이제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개별주들이 추세를 유지를 하는지 이탈하는지도 잘 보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변동성 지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봉상의 탐욕적으로 갔다가 공포적으로 쭉 밀고 16포인트 여기 저항까지 갔다가 살짝 이렇게 내렸는데, 여기서 돌려 세우는지 16포인트를 다시 돌파를 한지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다시 탐욕적으로 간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공포로 갈 때는 조심해야 될 것이, 지금 저점을 이렇게 내려갔거든요. 탐욕적으로 이제 저점을 올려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투자 심리는 점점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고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유의할 시간이 오고 있다. 자, 다시 코스피로 와서 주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에도 계속해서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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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계속해서 20주봉, 여기 노란색 주봉을 요즘에는 최근에는 타고 올라왔었거든요. 20주, 20주, 20주. 이전에는 20주 다음에 전고점을 크게 한 2배 여기도 2배 정도 상승해줬는데 이번에는 살짝 올라가다가 안타깝지만 힘이 좀 빠져버렸어요. 빨리 이렇게 돌파를 하지 못했죠. 다시 주봉상 20주봉 노란색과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주봉상에서 20주봉을 종가가 지켜내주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증시와 국내 증시 마지막 한 방이 나올 것이냐, 투자 심리가 무너지고 쑥 내려갈 것이냐를 결정하기 직전에 와 있는데, 투자 심리가 무너지는지 방향에 따라서 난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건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전략을 세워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